얍, 욤, 훗. 히히히히.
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재미있는 장난감이 아닌 재미있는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만들기를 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짜잔! 어? 이거는 음료수통 같은데? 하지만 아니에요. 위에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동전 넣는 곳이 있어요. 바로 이건 저금통이에요. 두 번째, 슈! 정말 맛있고 달달한 초콜릿이에요. 이 초콜릿과 이 저금통을 이용해서 재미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고! 캐빈이 오늘 이 저금통과 초콜릿을 이용해서 초콜릿 저금통을 만들 거예요. 이 안에 초콜릿을 넣어준 다음에 빙빙 돌려서 틀을 만들어줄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로 초콜릿을 녹여줘야겠죠? 첫 번째로 초콜릿을 녹여주기 위해서는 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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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뜻한 물과 이 위에 그릇을 올려놔야 되고요. 여기에 이젠 초콜릿을 얹어주면 돼요. 자, 캐빈이 한번 넣어볼게요. 똑! 똑! 짜잔! 이렇게 캐빈이 초콜릿을 다 녹였어요. 어때요? 정말 많지 않나요? 우, 초... 오, 달어 달어. 어우, 맛있어. 이제 여기다가 짠! 저금통 안에 초콜릿을 부어줄 거예요. 자, 이 앞에 문을 열면 아야! 캐빈이 깜빡 잊을 뻔했어요. 캐빈이 이 초콜릿 저금통을 완성했을 때 쉽게 분리할 수 있게 칼을 사용을 해서 반을 갈라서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후이짜 후이짜. 어, 친구들, 칼을 사용할 땐 항상 조심해야 되고 부모님한테 부탁해야 돼요. 캐빈하고 약속이에요. 오! 이렇게 캐빈이 반을 슉 갈라놨어요. 그럼 여기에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자, 이번엔 캐빈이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숑숑숑숑.
짜잔! 이렇게 초콜릿을 넣은 다음에 조금 기울여 줄게요. 기울인 상태에서 저금통 벽에 초콜릿이 골고루 묻어 나올 수 있게 빙빙 돌려줄 거예요. 슝슝슝. 자, 천천히. 빈 공간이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친구들. 어, 생각보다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캐빈이 좀 더 더 넣을게요. 짜잔! 캐빈이 이렇게 저금통 안에 초콜릿을 발라놨어요. 어때요? 캐빈 잘하지 않았나요? 이제 냉동실에 대략 음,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보관을 해둬야 한대요. 그럼 캐빈이 빨리 갔다 올게요. 짜잔! 친구들! 캐빈이 완성했어요! 오, 이 안에는 어떻게 됐을지 정말 궁금한데 캐빈이 이걸 잘 벗겨내기 위해서 반대편도 칼을 이용해서 슉 갈라줄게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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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정말 잘 나왔으면 좋겠다. 오, 오, 됐다. 자, 이 앞에 쪽도 테이프를 다시 떼준 다음에 오이? 요! 어, 친구들, 캐빈이 기분상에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제 조심히 한번 빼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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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조심, 조심, 조심. 짜잔! 캐빈이 초콜릿 저금통을 완성했어요. 어때요? 정말 잘 만들지 않았나요? 친구들, 여기서 또 하나 남았죠? 바로 두두 뚜껑을 덮어줘야 완벽히 완성한 거죠. 어, 근데 좀 심심한 것 같은데, 음, 뭐가 좀 허전한데. 아하, 그래서 또 캐빈이 준비를 했죠. 바로 슝! 이 저금통에 이렇게 파란색을 붙인 다음에 캐빈 마크를 이렇게 붙여놓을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짠! 이렇게 캐빈만의 bottle을 붙여서 초콜릿 저금통 완성! 오! 응? 여보세요?
캐빈!
오, 캐리 어쩐 일이야?
캐빈! 저금통 만들었다면서요?
음, 역시 캐빈은 잘 만들지? 어때?
그 안에 캐리가 뭐 넣어놨어요.
야!
캐빈이 엄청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잘 찾아봐요. 그럼 안녕.
뭐라고?
뿅.
캐리! 캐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캐리! 아, 친구들! 캐리가 또 캐빈이 만든 거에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 어, 근데 정말 소중한 걸 넣었다고? 안 되겠다. 빨리 부셔야겠어요. 자, 이렇게 넣고 여기서 그냥 부시면 지저분해질 수도 있으니까 캐빈이 짠! 쟁반을 준비했어요. 어, 근데 이걸 어떤 걸로 부시지? 캐빈이 생각보다 좀 단단하게 만들었는데. 일단 짠! 캐빈이 톡톡 우대면을 했을 때 사용했던 도끼를 사용해서 한번 부시도록 해볼게요.
과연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협! 협! 오, 친구들! 생각보다 너무 단단해요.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다른 거? 음, 다른 게 또 뭐가 있지, 캐빈한테? 음, 어! 짜잔! 이건 바로 마늘을 찔 때 사용하는 절구예요. 이 절구를 이용해서 부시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진짜 부서지겠죠? 자, 친구들 잘 봐요. 오! 오, 친구들, 캐빈이 열어봤는데 정말 다양한 초콜릿들이 들어있어요. 봐봐요, 친구들. 엠앤엠즈 초콜릿도 있고, 캐빈이 정말 좋아하는 짠! 금색 초콜릿도 있어요. 역시 캐리가 캐빈 초콜릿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을 넣어놨네요. 하지만 여기서 캐빈의 소중한 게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초콜릿이 소중하다고 하진 않았겠죠. 좀 더 한번 부셔볼게요. 요! 자, 이건 조심조심 빼주고. 호잇! 요! 정말 많은 초콜릿이 있네요. 어, 이 중에 캐빈한테 소중한 게 뭐지? 뭐가 있는 거지? 야! 친구들 봤나요? 아, 캐빈 배지가 여기 있었네요. 캐빈이 정말 소중하게 가지고 있었던 건데 어쩐지 오늘 안 보인다 했더라. 육. 짠! 이렇게 하면 캐빈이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겠죠. 오, 오늘 정말 재밌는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도 있는데 한번 캐빈이 먹어볼까요? 먼저 엠앤엠즈도 먹어보고. 음, 너무 맛있어요, 친구들. 그리고 또 어떤 거 먹어보지? 오, 캐리가 또 캐빈이 아몬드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넣어놨지? 음, 맛있다. 이렇게 캐빈이 멋있는 초콜릿 저금통도 만들고 맛있는 초콜릿도 먹고 소중한 배지도 찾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우! 오늘은 캐빈이 초콜릿을 이용한 재미난 만들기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도 친구들만의 저금통을 한번 만들어봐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